창세기 49장을 묵상하며 야곱이 그의 아들들에게 남긴 예언을 깊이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는 야곱의 유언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우리 삶에 주시는 교훈을 묵상할 것입니다. 창세기 49장은 야곱이 임종을 앞두고 그의 아들들, 즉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들에게 각기 다른 예언을 하는 내용입니다. 이 예언들은 단순한 축복을 넘어 각 지파의 미래와 특징을 묘사하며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펼쳐질지를 보여줍니다. 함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며 각 지파에게 주어진 예언의 의미를 되새겨보겠습니다. 먼저 르우벤에 대한 야곱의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르우벤은 야곱의 장자였지만 그의 실수로 장자로서의 권위를 잃었습니다. 창세기 49장 3절과 4절에서 야곱은 르우벤을 내 맏아들, 나의 힘, 나의 기력의 시작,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라고 말합니다. 르우벤은 장자로서 존귀함을 누릴 자격이 있었지만 자신의 정욕을 억제하지 못하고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힘으로써 그 지위를 잃었습니다. 이 예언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행동이 미래에 미치는 영향을 깨닫고 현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시므온과 레위에 대한 예언입니다. 창세기 49장 5절에서 7절에서 야곱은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여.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디나 사건으로 세겜 족속을 잔인하게 학살한 과거가 있습니다. 야곱은 그들의 폭력적인 성향을 지적하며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흩어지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 예언은 분노와 폭력이 공동체에 미치는 파괴적인 영향을 보여주며 용서와 화해를 통해 공동체의 평화를 이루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제 유다에 대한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49장 8절에서 12절에서 야곱은 유다야 너는 내 형제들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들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유다는 형제들의 찬송을 받으며 원수들을 물리치고 다스리는 강력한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특히 실로가 오시기까지라는 구절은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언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유다 지파를 통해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약속은 우리에게 구원에 대한 소망을 줍니다. 다음으로 스불론에 대한 예언입니다. 창세기 49장 13절에서 야곱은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스불론 지파는 해안 지역에 정착하여 해상 무역을 통해 번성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잇사갈에 대한 예언은 창세기 49장 14절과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어깨를 굽혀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라고 야곱은 예언합니다. 잇사갈 지파는 평화를 사랑하고 안락한 삶을 추구하며 농사를 통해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단에 대한 예언은 창세기 49장 16절에서 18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라고 말합니다. 단 지파는 백성을 심판하는 지도력을 발휘할 것이지만 뱀과 같이 교활한 방법으로 적을 공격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야곱은 이 예언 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갓, 아셀, 납달리에 대한 예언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갓 지파는 용맹한 전사, 아셀 지파는 풍요로운 삶, 납달리 지파는 자유롭고 아름다운 지파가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에 대한 예언입니다. 창세기 49장 22절에서 26절에서 야곱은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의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고 그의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샘 곁에 무성한 가지처럼 풍성한 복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는 고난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큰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예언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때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다는 소망을 줍니다. 2025년 12월 14일 설교와 4월 6일 설교 또한 요셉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과 용기를 강조합니다. 야곱의 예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각 지파의 역할, 그리고 축복을 깨닫게 됩니다. 과거의 잘못은 미래에 영향을 미치지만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유다 지파를 통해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을 줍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